안녕하세요. 산타는 뽀야예요. 오늘은 24분을 준비했습니다. 골고루 다 섞여 있고요. 명명품도 있고 무명품도 있고 골고루 다 섞여 있습니다. 그리고 균일가로 한 분당 5만원씩, 택배비 포함해서 한 분당 5만원씩 균일가로 판매하니까요. 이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 골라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. 뭐 이 중에 지금 뿌리가 뭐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저도 다 알지 못하겠어요. 그러니까 뭐 복불복이에요. 반품 안 돼요. <laughs> 신중히 잘 생각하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은 1번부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1번은 이거는 서산반 같아요. 서산반. 자, 서산반으로 보여집니다. 자, 한쪽짜리 서산반이고요.
자, 한 촉짜리 서산반. 자, 1번은 한 촉짜리 서산반입니다. 자, 2번은 이거는 서반이네요. 서반으로 보여지는 그런 개체고요. 이것도 한 촉짜리네요. 한 촉짜리 서반. 자, 한 촉짜리 서반이었고요. 그 다음에 3번은 산채 출발로 아직 미개화 중인 그런 건데, 요거는 엽성이 참 좋네요. 자, 입엽성으로 엽성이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변도 딱 올가진 모습과 백월도 이렇게 깊게 들어간 것이 꽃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합니다. 자, 3번 세 촉짜리였고요. 그 다음에 4번은 약간 서반 개체 같아요. 이것도 이쪽에 백색의 그런 서반 무늬를 띄고 있고요. 자, 4번. 그 다음에 5번은 명명품이에요. 명명품인데 삼별초라고 홍화죠. 자, 삼별초 홍화. 자, 한 촉짜리고요. 5번입니다. 그리고 6번, 이거는 정일품이에요. 약간 발색이 부족한 한 촉짜리 정일품. 자, 한 촉짜리 정일품이고요. 그 다음에 7번은 홍학이에요. 홍학. 자, 홍학도 홍화죠. 자, 명명품 홍학. 한 촉짜리 홍학입니다. 자, 7번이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8번 영춘화예요. 8번 영춘화 주금화죠. 자, 한쪽에 신화 조그마한 거 하나 있네요. 영춘화 주금화고요. 그 다음에 9번은 중투예요. 중투인데 두 촉짜리 같아요. 자, 중투 두 촉짜리 중투 9번. 그 다음에 10번 복륜이에요. 복륜 한 촉짜리 복륜. 자, 10번 한 촉짜리 복륜이었고요. 그 다음에 천상홍 11번이죠. 예, 이것도 마찬가지로 홍화예요. 홍화. 자, 11번 홍화 천상홍이에요. 그 다음엔 12번은 무상이네요. 중투호화죠. 중투호화 무상인데 이거는 제 기억으로는 이게 분주가 된 걸로 알아요. 원래 이게 좀 안 좋아가지고 분주를 해놓은 것 같아요. 이게 따로따로. 이게 합식이죠. 자, 합식되어 있는 무상이에요. 무상. 자, 두 촉이고요. 자, 12번. 그 다음에 13번은 황산반이에요. 황산반. 이거는 끝에 황산반 무늬가 잘 보이죠? 자, 황산반 한 촉짜리 13번이었고요. 그 다음에 14번도 중투예요. 신화 포함 두 촉짜리 중투. 여기는 옵티바를 좀 발라놨죠? 자, 14번 중투 두 촉이고요.
그 다음엔 갓바위 기와죠. 자, 기와 갓바위 두 축짜리 기와 갓바위 15번입니다. 그 다음에 16번, 이게 반성이 보여요. 꽃물이 있더라고요. 꽃물이 보이는 그런 개체로 보여집니다. 반물, 편말에 반물로 써있죠. 자, 이것도 두 촉이네요. 두 촉. 그 다음엔 17번 무등사피예요. 이게 아마 뿌리가 한 가닥으로 알아요. 자, 무등사피, 뭐 배양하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. 자, 무등사피 한 촉짜리고요. 그 다음에 홍운, 홍운이 이것도 역시 홍화예요. 한 촉짜리 홍운 18번 홍운이었고요. 그 다음은 서산반, 서산반이 두 촉이네요. 서산반이 두 촉, 두 촉짜리 서산반 19번이에요. 19번. 그 다음에 황위, 황위 1.5촉짜리 복색화죠. 20번 황위 복색화 1.5촉짜리 황위입니다. 그 다음에 21번, 이거는 서반으로 보여집니다. 서반. 촉수는 약 한 두 촉, 두 촉, 세 촉 정도 됩니다. 서반 세 촉짜리. 자, 21번이었고요. 그 다음에 22번, 얘는 모르겠어요. 그냥 여기 껴있는데 꽃대를 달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잎장 끝마다 타는 게 약간 이것도 서반 계열로 보여지는 것 같아요. 자, 꽃대가 달려져 있는 약간 서반 계열로 보여지는 개체고요. 22번입니다. 세 촉에 꽃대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엔 23번, 쫑대인데 천등에 홍화 천등. 좀 잘 안 보이죠? 자, 천등 두 잎장이 두 개네요. 천등 23번 홍화 천등이고요. 그 다음에 24번 천지개벽. 자, 복륜화죠? 자, 천지개벽 한 촉짜리입니다. 자, 24번 천지개벽. 이렇게 해가지고 24분이네요. 24분. 자, 이 중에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